예, 네, 정약종의 주교요지를 읽는 시간입니다. 이제 끝이 보입니다. 끝이 보이고 있어요. 이 장 십 절, 이 장 십 절 시작합니다. 천주교를 행하기 어렵다고 말을 못할 것이니라. 한 사람이 묻되 천주교를 믿기는 쉬우나 행하기가 어려우니라 하였다. 이어 대답하되 이미 천주 계시어 지극히 공본되시고 엄하신 줄을 알며 또 그 영혼이 있어 죽지 아니하고 없어지지 아니한 것을 알며 또 그 영혼이 반드시 천주께 무궁한 상벌을 받는 것을 알았으니 어찌 어렵다고 핑계하여 성교를 봉행치 아니하리요. 이를테면 모진 불이 사면으로부터 타오르는데 몸이 조금 탈지라도 그 불 밖으로 나가야 살 것이라면 어찌 어렵다 하여 나가지 아니하며 범이 뒤로부터 쫓아오는데 달려가다 넘어질지라도 달아나야 살 테면 어찌 어렵다 하여 달아나지 아니하리요. 슬프다. 이 잠깐 세상에 목숨을 구하여 구하려 하여도 온갖 어려운 일을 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억만세의 목숨 구하기를 위하여 어찌 어렵다 하여 힘쓰지 아니하리요. 또한 심히 어려운 일도 없느니라. 한 사람이 묻되 천주 십계 중에 불의의 재물을 건지, 갖지 말라 하시고 남의 아내를 범치 말라 하여 계시니 가난한 사람의 불의의 재물을 아니 가지고 어찌 살며 젊은 사람이 미색을 범치 아니하고 어찌 견디리요. 대답하되 사람이 노릇 사람이 그른 노릇을 할지라도 다 부자가 되지 못할 것이요 옳은 노릇을 한들 어찌 다 굶어 죽으리요. 또 재물은 천주께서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니 천주를 섬기고 옳은 노릇 하는 자를 천주께서 어찌 굶어 죽으라 하시리요. 또 사람이 제 아내만 있으면 족하거든 어찌 남의 아내를 범하는 것이 옳다 하랴. 불의의 재물을 탐함과 남의 아내를 범하는 즐거움이 천당과 즐거움과 어떠하며 불의의 재물을 탐지 아니함과 남의 아내를 범치 아니하는 어려움이 지극의 괴로움에 지옥의 괴로움에 비하여 어떠하리요. 번개 같은 세상에 오직 즐거움만을 취하다가 무궁한 즐거움을 잃고 잠깐 어려움을 피하다가 무궁한 괴로움을 받고자 하니 심히 미련한 일이 아니냐. 슬프다. 세상 사람들의 잠깐 생활을 위하여 온갖 괴로움을 다 겪으며 농사 짓는 이는 곡식섬을 얻고자 하여 손발이 부르터 피가 나며 온몸이 아프도록 땀을 흘리고 장사하는 이는 돈량이나 노리기를 위하여 풍호를 무릅쓰고 주야로 분주하거든 이제 천당의 복락을 얻고 지옥의 무한한 양, 앙화를 면하기 위하여 잠깐 수고를 어렵다 하리야. 하물며 이 공부는 농사와 장사의 수고로의 애씀과 같지 아니하지라. 세속일은 큰 수고를 하여 적은 일을 얻거니와 우리 공부는 잠깐의 수고로 무한한 복락을 얻으니 어찌 사람마다 이 공부를 힘쓰지 아니하리요.
다만 사람의 힘이 부족하여 착한 일을 하기가 어렵다 하나 이는 어려워, 어려워도 쉬운 법이 있으니 천주의 명령을 들어 착한 공부하는 일을 천주 어찌 도와주지 아니하리요. 천주께서 이미 생명을 주심에 반드시 생명을 기르는 음식을 주시고 몸을 주심에 반드시 몸에 입을 의복을 주시는 것과 같이 이미 영혼을 주심에 반드시 영혼의 착한 공부하는 힘을 도와주시느니라. 아멘.